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정면 보고. 자, 손인사 할까요? 손인사. 자, 정면 하트. 자, 몸 틀어서 오른쪽 볼게요. 자, 오른쪽 손인사 해주세요. 손인사. 자, 왼쪽 볼까요? 자, 왼쪽도 하트 해주세요. 자, 인터뷰하겠습니다. 마이크 들어주세요. 마이크. 저기 있어요, 옆에.
아, 네.
자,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한림예고 졸업생 투어스 경민입니다.
투어서. 네, 졸업 소감 부탁드릴게요.
일단 정말 10대 마지막을 이렇게 보낸 학교에서 이렇게 졸업을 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나도 영광이고 또 제가 하고 싶었던, 오고 싶었던 학교에서 졸업할 수 있게 돼서 너무나도 영광입니다. 또 20대가 된 만큼 앞으로도 성숙하고 또 성숙한 모습들 많이 보여드리는 투어스 경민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친구들한테 한마디 해주세요.
네, 친구들, 그래도 학교 오는 동안 잘 챙겨줘서 너무 고맙고 먼저 얘기도 걸어줘서 너무너무 고맙고 내가 나중에 꼭 우리 콘서트 보러 올 수 있었으면 좋겠다. <laughs> 우리 공연도 많이 보러 왔었으면 좋겠어.
자, 경민 씨 성인인데 하고 싶은 거 하나만 꼽아주세요.
하고 싶은 거는 성인 되면 찜질방을 10시 이후에 가는 건데 그거는 제가 최근에 성공을 해가지고 PC방을 한번 10시 이후에 가는 걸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팬들한테 새해 인사 부탁드릴게요.
정말 팬분들 너무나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또 날씨 추워졌는데 감기 조심하시고 항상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혹시 멤버들 왔나요?
아직 안 왔는데 곧 올 예정이어서 형들이 보고 싶네요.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마이크 저기 놓고 가시면 돼요.
네.
네. 경민 씨, 잠깐만.
네.
우리 마지막 교복인데 교복 모델 포즈 한번 합시다.
좋아요. 이거.
꽃다발 놓고.
네. 자, 멋있는 포즈로 하나 갑시다. 네. 잘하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